오늘 영상에서는 어떻게 해외 선물을 올바르게 접근할 수 있는지, 어떠한 종목들을 다루는지 중요한 내용들에 대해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잘못된 정보나 불법 업체에 속아 투자금을 잃는 경우가 허다한데 꼭 끝까지 시청해보시고 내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는 핵심 정보들을 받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초보자분들을 위해 해외 선물을 대체 왜 하는 것인지 간략하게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첫째로 선물 시장은 상승과 하락에서 모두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입니다. 가격이 올라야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주식시장과는 달리 해외 선물은 양방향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도 시간 비용을 줄이고 수익 기회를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는 막대한 유동성입니다. 국내 코스피 시장의 하루 거래 대금은 약 10조 원 정도인데 이에 반해 선물 시장에서는 나스닥 하루 거래 대금만 250조 원이고 전체 종목을 합하면 3천조 이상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유래 유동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시세 조작이 사실상 불가능하고 차트 기술적 분석에 대한 신뢰도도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셋째는 하루 24시간 동안 거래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본업에 있어 주식 개장 시간에 매매를 하기 어려웠던 분들도 해외 선물에서는 사실상 24시간 개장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시간대를 선택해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해외 선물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려보겠습니다. 해외 선물을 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첫째는 국내 증권사입니다. 가장 신뢰도가 높지만 진입장벽이 높다는 단점이 있는데, 예를 들어 나스닥 1계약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약 2,500만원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러한 큰 증거금 장벽에 막혀 작은 증거금으로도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대안으로 대여계좌를 이용하는데, 대여계좌는 금융실명제를 위반한 불법으로 절대 이용해서는 안됩니다. 불법 업체들은 증권사와 유사하게 보이는 가짜 차트와 사이트를 제공하며 증거금과 수수료가 적다는 점을 내세워 무작정 가입을 유도합니다. 가짜 차트를 제공한다는 것은 실제로 체결이 되지도 않고 본인들의 대포통장에 돈을 예치해 놓았다가 사기를 치기 위함입니다. 실제로 수익을 돌려주지 않거나 계좌를 압류하는 등 피해 사례가 지금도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고 저한테 많은 분들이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게 절대 대여업체를 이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대안으로 CFD 증권사가 있는데, 이 CFD는 코인으로 비교하자면 코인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바이낸스 같은 거래소를 이용하는 개념인 건데, 실제로 유럽에서는 약 1,000만 명 이상이 이 CFD를 통해 선물 거래를 하고 있는데, CFD 증권사는 소수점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0.1계약, 0.01계약으로 나눠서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적은 증거금으로도 선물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CFD는 메타트레이더라는 트레이딩 시스템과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데, 예를 들어 메타트레이더는 하나의 HTS고 CFD는 증권 계좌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CFD 증권사를 이용하면 안전하게 적은 증거금을 이용해서 선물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CFD 증권사는 EZ스퀘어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CFD 증권사고 국내 고객센터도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나스닥 기준 15,000원의 증거금으로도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소액으로 선물 거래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해외 선물로 거래되는 종목에 대해 설명해 드려보겠습니다. 첫째는 나스닥인데, 나스닥은 대부분의 선물 투자자가 거래를 하는 가장 대표적인 종목인데 미국 기술주를 기반으로 한 지수상품으로 흔히 알고 있는 테슬라, 엔비디아, 구글 등의 빅테크 기업들이 모두 이 나스닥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나스닥은 23시간 동안 거래가 되는데 한국 기준 오전 6시에서 7시 사이에 거래가 중지되고 미국 주식 개장 시간인 오후 11시에서 오전 6시 사이에 거래량이 가장 많습니다. 다음으로는 항셍지수인데 홍콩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우량주 50개로 구성된 지수입니다. 항셍지수의 거래 시간은 이와 같은데 주로 낮에 거래가 많으니 낮 시간에 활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적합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유로 달러와 같은 통화지수, 금, 은과 같은 금속, 그리고 crude oil, 천연가스와 같은 에너지 등에 투자를 할 수 있으니 참고해보세요. 해외 선물을 처음 진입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그래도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하나 어려움을 느낄 수가 있는데 선물 관련 여러 개념들을 이전에 정리한 영상이 있으니 위에 영상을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고요. 궁금한 점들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